자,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또 상고하게 되는 사도행전 10장은요. 이 사도행전 전체에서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 전체에서도 아주 중요한 장 중에 하나예요. 이 10장은 신약 전체에서도 아주 중요한 장이다. 이유인즉슨요, 드디어 땅끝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의 구원이 확장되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이에요. 이 10장에서부터 이제 이방인이 구원받는 거거든요. 이방인들이. 자, 하나님이 9장에서 사울을 준비시킨 이유가 바로 이것인 거예요. 9장에서 사울을 하나님 준비시키잖아요. 왜요? 10장에서부터 이제 이방인들을 향해 가야 되거든요. 자, 오늘 10장 1절부터 8절은요, 이방인 고넬료의 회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고넬료가 회심하는 배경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먼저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1절을 보면 카이사레아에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이 코르넬리우스였다. 이탈리아 부대라는 부대의 100명 대장이었다. 이 코르넬리우스, 고넬료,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이죠. 이 고넬료는요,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었던 이탈리아 부대의 백부장, 100명 대장이었다는 거예요. 이 가이사랴는요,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를 살렸던 그 욥바에서 북쪽으로 50km 정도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50km. 이 지중해 연안에 있는 가장 크고 중요한 항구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로마령의 유대 지방의 수도였습니다. 이 가이사랴는 아주 번화한 도시였겠죠. 그만큼 유대인보다는요, 이방인의 영향력이 큰 곳이었어요. 이방인들이 많았어요, 여기. 고넬료는요, 600명 이상의 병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탈리아 부대에서 100명의 군인을 지휘하는 지휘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슬하에 100명의 이 부하가 있어요. 자, 그는 그 정복자인 거죠. 군인이니까 정복자였기 때문에요, 환영받지 못하는 이방인이었어요. 자기들을 억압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환영하지 않았겠죠. 자, 그런데 2절을 보면 그런 정복자, 환영받지 못하는 이방인 고넬료에 대한 전혀 예상치 못한 정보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2절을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집안 식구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그는 백성에게 많은 구제를 베풀었고 하나님께 늘 매달려 기도했다. 자, 그는 분명 이방인이에요. 정복자예요. 환영받지 못하는 인사예요. 그는 평범한 100명 대장이 아니었어요.
보통 그냥 평명 이 대장은 그냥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은 좀 특별했는데요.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방인인데. 고넬료는 이스라엘에서 여러 해를 보내는 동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정복을 당한 거예요. 경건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정복을 당했어요. 정복하러 온 사람이에요. 군인이에요. 정복하러 왔다가 하나님께 정복당해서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된 거예요. 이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 된 거예요. 2절은 그가 왜 경건한 사람이었는지를 증언해 주는데요. 2절에 보니까 온 집안 식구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 말이죠. 그는 온 가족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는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온 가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일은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부모가 신앙생활 잘하는 집은 그래도 많아요. 그렇죠? 우리 교회도 뭐 부모님들 다 신앙생활 잘하잖아요. 그런데 자녀들까지 모두 신앙생활을 잘하는 집은요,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 고넬료는요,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즉 집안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녀들에게까지, 집안의 종들에게까지 그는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다. 또한 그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백성에게 많은 구제를 베풀었고, 고넬료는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구제를 베풀었어요. 구제하는 사람이었어요. 당시 로마 군인들은요, 힘과 지위를 이용해서 백성들에게 갈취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힘을 가졌으니까 착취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대부분의 군인들은. 그런데 이 고넬료는 오히려 구제에 힘쓰는 사람이었다. 진짜 다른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죠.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그는 하나님께 늘 매달려 기도했다. 고넬료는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는 어쩌면 그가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구제에도 힘썼고 그런 삶을 살 수 있었겠죠. 늘 매달려 기도했다는 것은요, 그가 이방인이었음에도, 성도님들 왜 기도하시죠? 왜 늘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만큼 의지하는 거죠. 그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늘 기도했으니까. 2절은 고넬료의 구제와 기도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2절은 구제와 기도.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입니다. 구제와 기도를 연결하고 있다는 것은 고넬료는 기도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구제를 했어요. 그는 구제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기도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적어도 고넬료는요, 기도한 대로 기도한 만큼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기도는 많이 하는데 주변을 돌아볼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구제하지 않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어떤 사람은 구제는 잘해요. 근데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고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내 의가 되겠죠. 내 자랑이 되겠죠. 나 이만큼 하는 사람. 근데 기도가 있는 사람은 오히려 그것을 겸손하게 또 드러내지 않고 감당하겠죠. 고넬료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3절은 이렇게 온 집안 식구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에게 많은 구제를 베풀고 늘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던 어느 한 날에 있었던 일이에요. 예, 그는 늘 기도했으니까 오늘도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날은 다른 날이었다는 거죠. 그가 환상 가운데 똑똑히 보았는데 대략 그날 오후 3시쯤이었다. 하나님의 천사가 자기한테로 와서 자기에게 고넬료 하고 말을 건네는 것이었다. 오후 3시는요, 유대교에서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경건한 유대인들의 그 경건한 종교적 관습을 따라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방인인데 유대인들을 따라서 그 시간에 기도를 하고 있었다. 늘 기도하던 시간인데요, 오늘 이전과 다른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어제도 그 시간에 기도했어요. 그제도 기도했고요. 나는 내일도 그 시간에 기도할 거예요. 근데 오늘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으로 자신을 찾아온 하나님의 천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음성이 들려오는 거죠. 고넬료야, 고넬료야. 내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저는 저와 성도님들에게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가운데 주님이 내 이름 불러주시는 거예요. 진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기도하세요. 한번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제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아, 그것 때문에 기도원 가신 분도 있다니까요. 근데 진짜 불러주셨대요. 불러주셨대요. 자, 여기서 이 환상은 꿈이 아니에요. 무슨 황홀경이 아니에요. 무슨 무아지경에 빠진 게 아닙니다. 여기서 환상은요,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고넬료에게 말씀해 주신 계시라는 말이에요. 뚜렷했어요. 잠든 거 아니에요. 기도 가운데 환상이 보인 거예요. 분명하고 뚜렷한 실제적인 현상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부르셨다는 것은요, 이방인 고넬료를 하나님이 보고 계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르신 거예요. 그의 이름을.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부르셨다는 걸 그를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듣고 계셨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그를 아시고 그를 보고 계셨고 그의 기도를 듣고 계셨다.
하나님의 천사를 본 고넬료가요, 두려워 묻습니다. 이 얼마나 두렵겠어요, 갑자기. 경외감이었겠죠. 4절에 보니까 무슨 일입니까, 주님? 무슨 일입니까? 부르니까 자기를. 고넬료는 자신 앞에 있는 존재가요, 신적 존재임을 확실히 알았던 거예요. 예, 무슨 일이십니까, 주님? 기도하는 사람은 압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기도한 사람은 무엇이든 그게 어떤 것이든 하나님의 응답인 걸 알거든요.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무슨 일이십니까? 그는 정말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무슨 일이라는 고넬료의 질문에 하나님의 천사가 말합니다. 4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코르넬리우스가 그 천사를 뚫어지게 바라보고는 두려움에 빠져서 말했다. 무슨 일입니까, 주님? 천사가 말했다. 그대가 드린 여러 기도와 그대가 베푼 여러 구제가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있어요. 기억되고 있대요. 내 기도, 내 구제를 하나님이 기억하신대요. 여러분, 고넬료가요, 정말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다 보고 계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고 하니까 어떻게 안 기쁘겠냐고요. 저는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고넬료가. 아, 주님 다 보고 계셨구나. 하나님이 고넬료의 구제만 보실까요? 하나님이 고넬료의 기도만 들으실까요? 아니요. 오늘 우리의 기도도 들으세요. 우리의 구제도 보고 계세요. 오늘 이 기쁨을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짜요. 하나님 보고 계신다니까요. 성도님들의 기도를 하나님 다 들으셨더라고요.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요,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있다는 건 뭘 말할까요? 내 기도, 내 섬김, 내 구제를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셨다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거겠어요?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나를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나를. 그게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고넬료와 기도와 구제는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진실한 삶의 예배였다는 거예요. 우리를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인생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억되셔야죠. 예전에 어느 목사님 그러던데, 하나님 한 번만 기억하시게 하면 된대요. 하나님을 한 번만 기쁘시게 하면 된대요. 우리가 한 번만. 한 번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한 번만 하나님께 기억되면 하나님은 영원을 책임지시겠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그렇게 많이 요구하시겠어요? 우리 뻔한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 뭐 얼마나 우리가 잘하겠어요. 근데 한 번 하나님 기쁘시게 하면 그거를 하나님은 계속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고넬료 그는 정말 경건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셨잖아요. 지금 기억하시겠다잖아요. 기억하신다잖아요. 하지만 그는 그리스도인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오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경외했고요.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고요. 구제에 힘썼고요. 그는 그래서 경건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그리스도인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가? 그에게는 분명 경건과 경외와 구제와 기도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없었다고요, 그에게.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천사를 보내신 거예요, 오늘. 그에게 예수님이 없어서. 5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이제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시몬이라는 사람을 모셔오세요. 그는 베드로라고도 불립니다. 이 9장의 마지막 절 한번 보실래요? 9장 마지막 절이면 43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는 욥바에서 가죽 다루는 사람 시몬의 집에 꽤 여러 날 머물게 되었다. 굳이 이 43절을 기록할 이유가 없어요. 42절, 이 일은 욥바 온 지역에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됐다. 다비다, 죽은 다비다를 베드로가 살려서 그 욥바 지역에 복음이 전해졌다. 여기서 끝나도 되는데 굳이 43절은 베드로가 욥바에서 가죽 다루는 사람 시몬의 집에 꽤 여러 날 머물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9장의 마지막 절이 왜 기록되었는지가 오늘 10장에서 밝혀지는 거예요. 9장 43절이 왜 기록되었는가? 욥바에서 도르가를 살린 이 베드로가요, 왜 욥바에 남아서 여러 날 머물게 하셨는지, 왜 욥바에 남아 그를 머물게 하셨는지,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왜 베드로를 욥바에, 그것도 가죽 다루는 사람 시몬의 집에 묶어 두셨는가? 왜 베드로를 못 떠나게 하셨는가? 그것이 오늘 10장 5절에서 밝혀지는 거예요. 왜 거기에 꽤 여러 날 묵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자, 6절을 보세요. 이 사람은 가죽 다루는 사람 시몬의 집에 손님으로 머물고 있어요. 시몬의 집은 바닷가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넬료를 베드로와 만나게 하고 싶으셔서 베드로를 거기에 머물게 하신 거예요. 떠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천사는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곳을 정확히 가르쳐 줍니다. 정확히. 자, 베드로가 가죽 다루는 사람 집에 있었다는 게 놀라워요. 여러분, 가죽 다루는 사람이면 어떤 사람이죠? 가죽을 다룬다는 건 동물을 죽이는 거잖아요. 동물을 죽여서 그 가죽을 통해 뭘 만드는 사람인 거거든요. 자, 당시 죽은 동물 가죽을 취급한다는 것은 율법에 따라 부정한 자라고 여겨지셨어요.
사체를 만지는 거니까 부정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 시몬의 집에 베드로가 머물고 있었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매우 파격적인 행보예요. 그렇게 부정하다 여김 받는 집에는 들어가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그 집에서 먹고 자고 머물고 있었다. 베드로가 자신도 부정하다 여겨짐을 알면서도 그 집에 머물렀다는 것은요, 베드로에게 이미 그런 편견이 사라졌다는 게 암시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제 그게 사라졌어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그래서 그는 이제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 정도는 이제 온 거예요. 베드로가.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에게 가죽 다루는 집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는요, 이방인인 자신도 초청을 하면 받아줄 거라는 확신을 줬을 거예요. 아, 부정하다 여겨지는 집에 살고 있다고? 그럼 나 같은 자가 불러도 오겠네. 이방인은 내가 불러도 오겠네. 이런 확신을 갖게 했을 거라고요. 자, 그래서 고넬료는 곧바로 천사의 말에 순종합니다. 7절과 8절 한번 읽어볼까요? 7절과 8절 시작. 자기에게 말하던 천사가 떠나자 코르넬리우스는 집종들과 자기를 수행하는 병사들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렀다. 그들에게 그 모든 것을 자세히 이야기해 준 뒤에 그들을 욥바로 보냈다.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하인 둘과요, 경건한 병사 하나를 딱 불러서 자신이 기도하는 시간에 보고 들은 걸 그대로 말해줘요. 그리고 그들을 욥바로 보냅니다. 너희들 가서 베드로를 데려오라는 거예요. 베드로를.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되게 단순해요. 고넬료라는 사람이 기도하다가 환상을 받고 베드로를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소개를 받았고 이제 그를 데려오라고 그러니까 그거에 순종해서 자신의 종들을 보내요. 자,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자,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그럼 뭐냐는 거죠. 자, 먼저 고넬료를 통해서 우리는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을 확인하게 돼요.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마음에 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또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요. 고넬료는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말씀의 좋은 모델이라는 거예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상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항상 기도하는 고넬료에게 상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날 고넬료가 그냥 뭐 평소에는 기도 안 하다가 이날 기도 한번 했는데 상 주신 게 아니에요. 그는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기도할 때마다 상을 주신 건 또 아니에요. 늘 기도해. 상 받으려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근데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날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으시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오늘 보여주신 거죠. 그 상이 뭐예요? 하나님 무슨 상을 주셨죠? 고넬료에게? 억만금을 주셨나요? 뭐 건강을 주셨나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셨어요. 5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이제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시몬이라는 사람을 모셔오세요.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게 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해줄 베드로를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를 소개해 주는 거죠. 고넬료에게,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예수 그리스도가 심어져야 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기억하세요. 고넬료는 분명 경건했어요. 백성을 많이 구제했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정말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것이 그를 구원한 것은 아니다. 아니다. 우리 같으면 그게 구원받은 사람 같은데 아니다. 그게 그를 구원한 것은 아니다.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그를 구원할 수 없었다. 그 말씀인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구원을 베풀고 싶으셔서 베드로를 모셔오라고 지시하신 거예요. 너에게 너 참 좋은데, 너 참 모든 것들이 참 훌륭한데 너 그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결국 무엇입니까? 복음 앞에 유대인과 이방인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유대인이라고 이방인이라고 내가 뭐 3대째 크리스천 집안이라고 내가 뭐 아니요. 그런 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구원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뭐 내가 1대냐 2대냐 3대냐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복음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아버지가 목사고 아버지가 장로고 엄마가 권사고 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 그래야 구원을 받아요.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고넬료를 통해서 오늘 그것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 거다. 질문이 생겨요. 왜 그럼 고넬료였나? 왜 하나님은 고넬료를 구원하고자 하셨나? 그밖에 없었겠어요? 백부장들이 백명대장 많았을 거거든요. 근데 왜 그를 구원하고자 하셨을까? 많은 경우에 2절에서 그 이유를 찾아요. 2절에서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집안 식구들과 더불어 하나님 두려워했다. 그는 백성에게 많은 구제를 베풀었고 하나님께 늘 매달려 기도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고자 하셨을까요? 그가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그가 이렇게 종교적으로 아주 본이 되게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고자 하셨을까요? 아닐걸요. 분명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는 귀한 것이었어요. 칭찬받아 마땅해요. 박수 받을 만해요. 하지만 그것이 그를 구원할 수는 없었다니까요.
그게 구원의 요인이 될 수 없었다니까요. 그 말은 그것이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고자 하신 동기와 이유가 될 수 없다. 그래서 구원하고자 하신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도 고넬료처럼 이렇게 해야 한다는 메시지는 큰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도 고넬료처럼 해야 됩니다. 구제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는 의미 없다고요. 예수 없는 고넬료의 구제와 기도는 분명 겉으로는 귀한 모습이었지만 의미 없는 선행이었을 뿐이라고요. 예수가 없으니까 그냥 의미 없는 선행이었어요. 종교적 열심과 성실함은 있었는데 그에게 구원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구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구원받은 자가 하는 게 그게 진짜 의미 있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 비로소 구제와 기도에 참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세상에도 그냥 예수 안 믿는데 후원하는 사람 많잖아요. 뭐 거금의 후원을 막 내는 사람 있어요. 근데 정말 귀한 일인데 거기엔 생명이 없어요. 고넬료의 회심과 구원에 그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고넬료를 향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구원의 의지가 있었을 뿐이에요. 하나님이 모르겠어요. 고넬료를 구원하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왜 여기 있어요 지금? 왜 예수 믿어요? 자격이 있어서요? 나 왜 구원하세요? 하나님 저 같은 거 왜 부르셔서 목사 만들어요? 모르겠어요. 사람이 없어서. 사람 많아요. 기억하세요. 예수의 생명이 없는 기도와 구제는 종교적 행위로 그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없이 기도 많이 하면 반드시 문제 일으켜요. 예수 없이 구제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교만해져요. 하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게 있어요. 뭐예요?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4절에 천사가 말한 부분, 그대가 드린, 여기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대가 드린 여러 기도와 그대가 베푼 여러 구제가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있어요. 고넬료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의지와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구제를 듣고 보고 기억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우리는 솔직히 우리는 정말 그냥 한 것도 많은데 그냥 하래서 한 것도 많았고 그냥 기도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한 것도 많았는데 하나님이 그걸 은혜로 기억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의지와 은혜 안에 우리가 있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온 거예요. 뭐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잘하면 얼마나 잘했고 우리가 기도를 얼마나 진실하게 했으면 또 얼마나 진실하게 했겠어요. 아침 같을 때는요, 내가 지금 기도하다 자는 건지 자다 기도하는 건지 모를 때도 많아요. 기도하다 자는 건 좀 좋을 것 같은데 또 자다가 기도할 때도 많은 것 같고 뭐 얼마나 했겠어. 근데 하나님이 은혜로 그걸 기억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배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닙니다. 특히 금요 예배 이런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할 일이 없어서 오셨어요? 할 거 많죠. TV도 재밌는 거 많이 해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인도함이 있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주어졌기에 가능한 결과인 줄 믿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므로 날마다 예수님의 생명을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시기 바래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오늘 본문은 카이사레아에 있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이 코르넬리우스였다라고 시작을 해요. 오늘 1절에. 시작이 그거예요. 카이사레아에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이 코르넬리우스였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가이사랴에 있는 수많은 이방인 중에, 여러분 가이사랴에 이 고넬료만 있었겠냐고요. 수많은 이방인들이 있었어요. 이탈리아 부대에는요, 최소한 6명 이상의 100명 대장이 있었어요. 부대가 600명이니까 100명 대장이면 6명 있었다고요. 그 백부장 중에 고넬료를 기억해 주신 하나님, 그를 구원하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감사와 위로와 능력과 소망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겠대요. 기억하시겠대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거 다 들으시겠대요. 그럼 해볼 만 하잖아요. 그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엉뚱하게 기도한 것 아까도 말씀드린 많았는데 그것도 다 기억하셨대요. 은혜로 여기까지 우리를 끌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놓으실 리가 없어요. 여기까지 우리를 끌고 오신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실 리가 없어요. 오늘 이 밤에 그 감사와 그것으로 인해 위로를 받으시고 감격이 있으시는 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